왜? 소스가 음, 맵고 매콤하니까 그리고 적당히 단맛. 근데 그 매우, 맵고 단맛이 이 절묘한 궁합, 음, 합이, 음. 근데 그 합이 딱 올라올 때 이, 이 떡이 쫄깃쫄깃한 것이 그 합을 갖다가 up 시켜가지고 이것이구나, 이 맛이구나 이런 느낌. 살만하네.
끝장 떡볶이의 리뷰.
끝장 리뷰 죽입니다.
후기.
근데 오뎅이 살아있어.
아,
오, 사람들이 먹었을 때 떡이 쫄깃하고 떡이 살아있다라는 거는 누구나 느낄 수 있는데 오뎅이 살아있다라는 거는 질퍽함이랑 드드득 소리 나는 거랑 얘가 다른 거야.
음.
얘 지금 이 지금 이 오뎅이 약간 드드득해.
그게 뭐야, 드드기. 쫀득하다?
그게 완전히 막 음.
아, 오케이. 먹어봐야겠어.
씹을 때 약간 드드득. 근데 오뎅이 좀 싼 거는 질퍽하거든.
아, 맞아. 뭔지 알 것 같아.
음, 아무튼 훌륭하네.
끝!
음.